오늘은 대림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날을 기다리는 절기로서 성탄절까지 약 한 달 정도를 대림절로 지키고 있는데, 대림절 삼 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사람들에 관해서 오늘날 우리는 재림 예수를 기다리며 어떻게 기다려야 될 것인가, 어떻게 주님 오시면 맞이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잘 예비할 수 있는가에 관해서 봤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삼십육 절 말씀 보니까 언제 그때 올 것인가, 주님께서 오실 것인가 할 때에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누구만 안다고요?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셋을 분리시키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 위격이 따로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이죠. 그 중에 아들도 모른다고 했어요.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아들도 모른다. 그날과 그때에 관심을 갖는 것은 바람직한 신앙이겠지만 그 오는 날과 그 시를 자꾸 알려고 하는 것은 헛수고다. 모른다고 했으니 모르는 것이다 두고 하나님께서 근접하게 알려주시면 그 근접하게 알려주시는 것까지만 잘 간직해서 믿음이 자라야 할진대, 그것을 다른 사람한테 말해준다고 잘 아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줄줄 외웠던 그들이 주님이 오실 날을, 오실 장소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알았지만 몰랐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아기 예수가 태어났지만 경배할 줄 몰랐던 것이고, 그분의 생에 관해서 여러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들을 외고 암송했지만 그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예언을 이루고 성취해 가실 때 임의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림 예수 오실 때도 모르고, 다만 재림 예수에 관해서 우리는 그날과 그 시에 관심 갖기보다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초림 예수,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목동들이 그 소식을 들었죠. 주님 오신 날도 아마 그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내일 주님이 오실 때 너희는 내일 주님이 오실 것이니 준비하고 있으라. 그럴 사람도 없지 않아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데 누구에게 그렇게 했는가? 교회에 모두 출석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직임에 맞게 성실하게 일하고 있는 목동을 따라서 가난한 심령으로 그 밤을 양을 지키기 위해서 지키고 있었던 그 목동들에게 나타나셨던 주님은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직임에 따라서 밤을 지키며 혹 언제 오실지 모를 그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성실하게 충직스럽게 직임을 감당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곧 간다는 소식을 들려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 그날과 그 시기를 꼭 찝어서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설교를 들을 때 그렇지, 주님 오실 날이 머지 않았으니 내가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각성의 마음으로 지각을 사용할 때마다 그 말씀이 믿어지고 내 기업이 되고 약속이 되도록 역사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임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직임을 때를 따라 잘 사용하기 위하여 불침번 서듯 밤을 지키며 양떼를 지켰던 목동들처럼 자기 직임에 충실하고 있는 사람들, 특별한 열심을 내려고 하지 마라. 다만 내가 네게 맡겨준 그 직임을 따라 내가 그 직임을 받을 때 가졌던 감격의 처음 사랑을 가지고 내가 교회 임원이 되었다고 하는, 집사님 이상을 임원이라고 그러죠. 임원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에 감격스럽고 기쁘고 했던 그 행복스러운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시켰어. 처음 사랑을 가지고 내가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충성할 수 있는 일에 내가 부름받았음을 위해서 즐거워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시고 오시는 그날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목동들은 들에서 천사들이 방문했을 때 두려워했다고 그랬어요. 이제까지 없었던 일이 생겼거든요. 천사들이 방문을 하니까. 그러자 두려워 말라 하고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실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 소식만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물까지 주신 것이에요. 그러자 목동들이 믿어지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에요. 믿어지기 때문에 아기 예수를 찾아가 그 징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기가 말 구유에 누울 것이다. 말 구유에 있을 것이다. 아니, 왕 중에 왕 되신 만주의 주께서 태어나셨는데 말구에 누우셔? 자기 생각과 자기 신념에 붙들리면 못 따라가죠. 그런데 자기 신념과 자기의 신앙 양식을 무너뜨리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을 주셨다라는 말은 내 생각과 사람들의 종교성과 세상의 문화와 문명을 잠재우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과 분별과 하나님의 섭리가 받아들여지고 믿어지는 것이 성령에 의해서 주어지는 믿음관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이야기요. 이 영적인 이야기는 육적인 이야기와 맞지 않기 때문에 세상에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는 것이에요. 그를 바라기 위해서, 그를 만나기 위해서 그 발길을 독촉, 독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전에서 금식하며 섬겼던 안나와 또 시므온도 주님 오실 날이 기다려지는 사람이 된 것이에요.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이 기다려지다가 오시니 그를 알아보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말씀들을 외고 있지만, 그 말씀들이 성취되는 것을 보고 있지만 보면서도 깨닫지 못했는데 시므온과 안나는 보고 아는 것이에요. 그 삶이 이루어지지 않았어. 아기일 뿐이야. 그런데 어떻게 믿어지겠어요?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선물을 주신 거죠. 여러분, 교회 다니는 믿음은 내가 갖는 믿음에 의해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믿어지도록 선물을 하시는 것이. 처음에 확 백 퍼센트 믿어지기도 하지만 믿어지도록 문을 두드리시고 조금씩 조금씩 오실 수도 있어요. 마음을 열어놓을수록 믿어지는 것이, 새로운 삶이 열려지는 것이, 새로운 가치관에 의해서 사는 것이. 주일날에 들로 산으로 공정거리고 다니던 삶의 변해서 예수 믿기 시작해서 이제 주일은 주님의 것이요, 이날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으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안식하라 말씀하셨으니 나도 안식하겠습니다. 안식하는 것이 그냥 내 육신이 좋으라고 공정거리며 돌아다니는 것이 안식하는 것이 아니고, 이날은 주님을 묵상하며 영적 안식을 찾는 것이, 진리의 말씀을 기다리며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길 바라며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은 내게 명령이요, 내게 양식이요, 이 말씀은 예언이요, 내가 이루어갈 사명이요, 하나님 내가 운명이 되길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열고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기필코 하나님은 그것을 약속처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주님을 기다리며 사모했던 시므온과 안나, 오실 날을 기다리다가 연로하여 생각해 보겠어요? 팔십여 년 동안을 과부로 지냈으니 맞아요? 예? 몇 년 출가한 후 일곱 해, 이제 시집가서 일곱 해, 일곱 해를 지났으니 최소 이십 대, 뭐, 뭐, 이십 대는 됐겠죠. 그 후에 몇 년을 지낸 거예요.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을 지냈으니 연세가 뭐 백 세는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중에 과부의 그 참 척박한 인생의 삶을 살면서 행여 오늘일까 혹은 혹여 내일일까. 손양원 목사님이 노래 지은 것이죠. 먼 하늘 조그만 구름만 떠도 행여 주님일까 그리워집니다. 그런 찬양을 했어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그네와 같은 삶이라고 느껴질 만큼 그리스도의 삶을 재현하는 것은 쉽지가 않았죠. 손양원 목사님이 두 아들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지만 그렇게 죽인 자들을 또다시 양아들로 삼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았겠지만 그 고비를 넘고 넘어 기다리는 삶 가운데 어찌 이 땅에 소망을 두었겠습니까? 혹 소망이 있다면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그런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큰 위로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님 오실 날을 지금 우리는 어떻게 기다려야 되겠는가? 성령께서 주시는 특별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더불어 못 박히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는, 이제 내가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런즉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뭐라고 말해요? 광신도라고 말해요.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예요. 그러나 예수의 사랑에 젖어가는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것이 편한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광신도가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지키는 힘이 되는 것이에요. 대한민국의 악의 세력들이 들끓고 있다 할지라도 좌우를 가리지 아니하고 거짓이 난무하지만 이 대한민국이 지켜지는 힘은 내가 그리스도와 더불어 죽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겠습니다. 각오하고 결심하고 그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들, 냉수 한 그릇도 소자에게 예수 이름으로 대접하면 상을 잃지 아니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귀하게 여기며 하이어 낮게 여기며 소중하게 여기며 사는 크리스찬들의 그들의 삶은 비록 바보란 소리를 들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면은 양보함이 없겠습니다 하며 사는 그들의 삶이 썩어지는 밀알이 되었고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맺고 그들의 삶에 한성에서 의인을 찾으면, 의인 하나를 찾으면 그 성을 그 의인 하나로 말미암아 구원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내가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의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새벽으로 기도하고 또한 밤으로 깨어 기도했던 믿음의 동지들, 그들 때문에 이 나라가 지켜지고 있다. 동의하십니까?
좌다 우다 말하기 전에 광화문에서 그 겨울을 지켜내며 하나님 앞에 호소했던 하나님의 군사들의 그 기도는 이 땅을 지키는 큰 밑거름이 된 줄 믿습니다. 지금 역시 여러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어떻든지 간에 주님 오실 날을 누가 영광스럽게 위로의 날로 맞이할 수 있겠는가 하면 예비할 수 있는 사람. 사십사 절 본문 사십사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대림절 마지막을 지키며 다시 오실 우리 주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상기하고 준비 잘 하셔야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날 누구를 위로하실 것이냐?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신부의 최고의 자랑이 뭐예요? 신부의 최고의 기업이 뭐예요? 어? 어? 신랑이죠. 근데 신랑을 맞이하기 위한 최고의 조건이 뭐예요? 성경적으로 보면. 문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적으로 보면 뭐예요? 순결. 아멘. 그래서 그 신랑을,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순결한 세대를 이루기 위해 세상의 문화를 거부하고 거짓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아니 그 신랑께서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거짓이 없으며 진실무망하여 신랑을 기다리되 모습으로만 모습으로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에요. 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신부의 믿음이 있어요. 신랑이 인도하는 대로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며, 아멘. 성령의 소리가 여러분에게 레마의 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레마의 소리가 없으면 신랑 없는 소리가 되는 것이에요. 내 형편과 처지에 맞게 믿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자, 요한계시록 십사 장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사람을 맞이할 것인가? 예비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예비하라고 하시는가에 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아멘.
아멘. 그 입에 거짓이 없기 위해서, 아멘. 거짓이 없기 위해서 진실무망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 거짓이 없으라고 그러니까 나는 원래 그래, 거짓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야. 그래서 할 말 안 할 말 다 말하는 건 그건 잘못된, 그건 거짓에 속는 것이에요.
절제할 줄 알아야 돼. 할렐루야. 경우에 합당한 이야기는 아로새긴 금쟁반과 같다고 했어요. 금쟁반 위에 금사과, 아니, 은쟁반 위에 금사과와 같다고 그랬어요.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이 어떻다고요? 아로새긴 은쟁반 위에 금사과와 같다 했습니다. 아멘. 예, 거짓이 없도록, 위선이 없도록. 그러나 우리 누가 위선 띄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백 번씩 위선된 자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그러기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내가 지각하지 못할 뿐이지. 왜 지각 못하냐면 그 수준에 있기 때문에 그 수준에 있는 나를 못 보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옵소서. 어떤 땐 제가 어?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기분 나쁜 이유가 뭐냐? 내가 그 수준이 있기 때문에 기분 나쁜 거지. 못 보기 때문에 기분 나쁜 거지. 에휴, 못난 놈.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그래서 주님 앞에서 정직히 행해보려고, 그러나 그 결과 내가 할 수 없다는 결론에 다다라, 주님, 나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는 결격 사유가 많이 있지만 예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속량제물 내시어서 죽어주셨으니 나는 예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은혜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이에요. 말씀대로 다 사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자기를 시인하고 대신에 나는 그럴 수 없지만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어서 그렇게 산 사람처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여겨주시니, 양자로 삼아주시니, 진짜 아들은 아닌데 양자로 여겨주시니, 그래서 진짜 아들처럼 고난을 모두 이양하시니 감사합니다. 감격스럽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위해서는 주님께서 재림 예수께서 큰 위로가 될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동방박사 세 사람, 또 안나와 시몬, 또 들판에 있었던 목동들, 예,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영접했죠. 왜 영접했어요? 그들은 자기들이 가진 시각으로 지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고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교회 생활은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 말씀 한 절 한 절 말씀도 귀하게 여겨지되 그 한 절의 말씀은 천하보다 귀하다. 인정하십니까? 네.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주를 있게 했다는 사실. 그 한 말씀 한 단어가 은하수가 있게 했다는 말씀. 그러니까 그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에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존하시나니. 그 말씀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귀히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그렇게 한 사람들. 왜? 이 안식은 나의 취했던 안식이니 내가 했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살아야 돼. 너희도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수고하지만 일하지만 제칠 일은 안식해. 내가 안식했으니 너희도 안식해라. 이 안식에 동참하는 자마다 영원한 안식에 동참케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이날은 결혼식도 안 하는 것이에요. 결혼식 날, 결혼식 날 쫓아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핍박도 받는 것이에요. 그러나 미리 오가는 차비를 더해서 축의금을 더해줘서 내가 이날은 중한 약속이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선약된 약속이 있습니다. 오래, 오래전부터 언제부터? 육천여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 이날에 안식했다. 모세를 통해서는 우리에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성문화에서 명문화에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니 이 명령은 약속인 것입니다. 이 안식일을 거룩히 하는 자마다 거룩한 안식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날은 교회에 출석하겠습니다. 아, 서운할 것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축의금을 더하라니까 절대 서운해하지 않습니다. 오가는 차비를 더해서 축의금을 더하면 서운해하지 않아. 그 마음의 열정을 더해서 아, 그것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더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심는 것이요. 내가 축의금을 그냥 드린 것은 인간관계 속에서 심은 것이지만 부도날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심은 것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귀한 씨앗이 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재림 예수를 기다리는 우리 성도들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 준행하고 그렇게 너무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고. 아니, 요즘에 주님께서는 너무 그렇게 안 믿어서 문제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각기 소유의 좋은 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징벌을 받을 만한 이유라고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말했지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이 돌아봐서 소금기둥이 되었던 롯의 아내처럼 우리도 또다시 하나님 말씀을 더하거나 빼서 하나님도 이해하실 것이야. 여러분, 하나님도 이해하실 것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지켜도 돼. 그렇게 변질될 때 하나님이 그렇게 이해할 것 같으면 내가 뭐하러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겠겠니? 십자가는 사랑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공의이기도 합니다. 그냥 용서하고 말지, 그냥 이해하고 말지 뭐하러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위에서 죽었겠니? 명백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값은 사망, 분명히 선포한 거예요. 그러나 죄값인 그 사망이 또한 그 효력을 잃었다는 것을 만천하 가운데 드러낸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이날을 그냥 세속적 명절처럼 세속적 문명의 축제 분위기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가지고, 그리스도의 심정 가지고, 주님의 정신 가지고 시기할 줄도 알고, 아멘. 예, 그리스도의 오신 그날을 기뻐하며 내 생일이 Happy birthday to you, 그날은 선물도 줘가며 나를 기뻐해 주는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행복했던 날들, 그날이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이 없었다면 지옥에 간 사람이 고백하는 거예요. 욥이 고백한 것처럼 너무 괴로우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차라리 나의 낫날이 없었더라면, 차라리 내가 태어나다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러분, 그런데 생일이 생일다워지는 영광의 날이 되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때문에, 십자가 사건 때문에 구원받기 때문에 드디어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날을 깊이 기억해서 성령께 주시는 감동을 따라 매일마다 오늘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담력을 얻어서 철저히 의롭지 못하지만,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심지어는 어? 너무나도 부족한 내 모습이 어? 너무나 욕되고 욕하고 싶을 만큼 가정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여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하죠. 자, 본문 봐요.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래서 삼십칠 절 이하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성경은 반복됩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주님 오시는 날도 그때를 알지 못했고 주님 오실 날도 또한 그때를 알지 못하는데, 때만 알지 못하는 것이, 것이 아니라 때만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가. 삼십팔 절 이하 보겠습니다. 시작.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먹고 마시고 아멘.
아멘.
주님 오시는 날도 멸망당하기까지 깨닫지 못한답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 각성해야 돼요. 그러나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목동들처럼 동방박사들처럼 또 시몬과 안나처럼 깨어있을 줄 믿습니다. 그날이 큰 위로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다음 봐요. 사십 절이야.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아멘. 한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 할지라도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단순히 남겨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버림당하는 것이. 응? 주로부터 버림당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모두 다 데려감을 당하는 신부의 믿음에 동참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길 사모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말씀이 이 성탄절기와 연말연시를 지키는 데 있어서 새김질되어지는 신령한 영의 양식으로 받아들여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복합니다. 예, 이렇게 두 사람이 있어도 믿음 있는 사람은 들림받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대. 이런 사람이 한 교회 생활을 하면 믿음 있는 사람은 믿음 있는 일에 동의하겠죠. 믿음 없는 사람은 뭐라고 말하겠어요? 믿음 있는 사람의 가치관과 믿음 있는 사람의 가치관이 달라요. 영의 소욕에 있는 사람과 육의 소욕에 있는 사람이 달라요. 핍박하겠죠. 이성적 지성적 논리로 꼭 그렇게 믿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겠죠. 사정과 형편을 말하며 당신이 사랑이 있다고 하면서 나의 사정과 형편을 안 돌아봐 주냐고. 그런데 그 사정과 형편이 한 걸음이 두 걸음 되고 두 걸음이 세 걸음 되어서 이제 자기의 소유의 좋은 대로 행하며 가르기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가는 길에 만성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한국교회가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이 일에 사주경계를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만든 예수 믿지 말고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대로 믿어야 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알지 못함으로 깨어있으라. 아멘. 깨어있어 준비하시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깨어있자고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깨어있을 때 그 깨어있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순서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너의 천국의 열쇠이다.